오늘은 오랜만에 대전 아파트 분양 시장을 찾았습니다. 연초부터 대전 아파트 분양 시장이 심상찮네요. 올해 대전에서 처음으로 아파트 분양에 나선 대전 성남 우미린 뉴시티가 대거 미분양됐기 때문이죠. 아직 대전 지역 아파트 분양시장에 봄바람은 더 기다려야 되는가 봅니다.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보면 대전 동구 성남 우미린 뉴시티는 지난 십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청약을 받았는데요. 총 육백팔십사 가구 모집에 고작 이백팔십사 건만 접수됐습니다. 무려 사백 가구에 달하는 미분양 물량이 발생한 거죠. 다섯 가구를 모집한 삼십구 제곱미터와 삼십사 세대 모집에 팔십사 제곱미터 A형을 제외한 모든 평형에서 미달이 발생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가장 큰 요인은 분양가죠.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인근 지역보다 상대적으로 높은 분양가로 자기 발목을 잡은 형국입니다. 실제 성남 우미린 뉴시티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분양가는 삼억 사천칠백팔십만 원부터 삼억 팔천이백이십만 원이었죠. 그런데 같은 평형인 가양동 다우갤러리 휴리움의 분양가는 삼억 이천육백사십만 원부터 삼억 사천구백팔십만 원 수준이었고, 인근 단지인 가양동 고운 하이플러스 같은 평형은 지난해 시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돼 성남 우미린 뉴시티 아파트 분양가보다 훨씬 저렴했습니다. 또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분양가도 오억 이천팔백칠십만 원에서 오억 팔천이백십만 원으로 지난해 분양한 힐스테이트 가양 더 와이즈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분양가 오억 천오백만 원에서부터 오억 사천칠백만 원보다 비쌌고, 인근 단지인 성남동 스마트뷰 삼억 오천오백만 원보다 이억 원가량 비쌌습니다. 아무리 새 아파트라 해도 인근 아파트들보다 비싸면 사기가 힘들죠. 미래, 물론 미래 가치가 높으면 또 모를까. 그렇지만 미래 가치가 그리 높지 않다 보니 이런 결과를 낳게 됐네요. 사실 힐스테이트 가양 더 와이즈도 지난해 인근 단지보다 비싼 분양가로 삼백십오 가구를 분양했는데요. 대거 미달이 발생한 단지죠. 지금도 이백 가구 이상이 팔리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힐스테이트 가양 더 와이즈보다 더 비싼 분양가로 성남 우, 우미린 뉴시티가 분양을 했으니 어쩌면 미달은 당연한 결과 아닐까요? 입지라도 좋으면 모를까 입지면으로 봐도 성남동은 원도심으로 분류되다 보니 대전 신도심인 둔산지역이나 도안 신도시 등에 비해 상대적으로 떨어지잖아요. 솔직히 이 점을 고려하면 무리한 분양이 부른 굴욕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저는 어쨌든 이 덕에 대전 지역 미분양이 쑥 올라갈 것 같아요. 지난해 일월 기준 대전 내 미분양 가구수가 천백십이 가구였는데 여기서 사백 가구가 미분양됐으니 조만간 대전 지역 미분양 가구수는 천오백 가구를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 들어 대전 지역에서 처음으로 나선 아파트 분양이 완패로 끝난 지금 분양을 기다리고 있는 다른 분양 단지들도 긴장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벌써부터 도안 신도시 지역에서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분양가가 이천만 원이 넘는 수준으로 계획하고 있다고도 하고, 원도심 지역에서도 재개발 지역의 경우 천오백만 원이 넘는 수준으로 분양에 나선다고 하니 과연 고분양가로 경기 침체의 파고를 넘을 수 있을지 앞으로의 대전 분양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입지가 좋아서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양단지들도 있을 텐데요. 큰 코 다치기 전에 분양가 좀 수정해야 안 되겠습니까? 대전 아파트 분양시장을 살펴봤습니다.